인도네시아 발리섬 알라야 리조트 내부 아침 산책길입니다. 아, 정말 이국적 풍광은 언제 봐도 좋습니다. 우리가 가지지 못한 환경이기 때문에 더 좋겠죠? 어, 알로톤을 비롯해서 각종 야자나무들, 그리고 이런 너무나 이쁜 수목들이, 예, 화초들이 저를 굉장히 부럽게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달팽이도 여기 이 나무 뒷면에 앉아서 아침을 즐기고 있고요. 이렇게 산책길이 상당히 예쁘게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오 성급 리조트답게 하나하나 어디 어, 흠잡을 데 없이 예쁜 모습을 어, 간직을 하고 있고요. 이런 전체적으로 어, 지면의 단차를 이용을 해서 내려가는 계단과 또 연속되는 작은 산책길들이 쭉 리조트 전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평화롭고 한적하고 이렇게 아름답습니다. 어, 이런 대나무도 이렇게 예쁘게 키우고 있고요. 어, 이쪽에도 이름을 다 알 수도 없는 나무 식생들이 이렇게 있고요. 여기로 내려오면은 물소리가 들리는데 저 밑으로 어, 계곡이 있는데요. 여기가 어, 계곡이 깊게 파-, 패지더라고요. 깊게 패지는 이유는 이 화산섬인데도 불구하고 토심이 깊어서 흙이 다 휩쓸려 나가면서 계곡이 깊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쪽은 대나무 숲이 이렇게 있는데요. 어, 열대지역답게 어, 대나무 하나가 거의 제, 어, 장단지보다는 클 것 같은 느낌입니다. 허벅지까지는 안 가더라도 장단지 정도로 어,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닭울음 소리도 들리고요. 어, 여기 대나무 보이시죠? 이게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어, 여기는 짐 쪽인데, 어, 이쪽으로도 산책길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. 조용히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아침 시간이라 더 조용조용히 말을 하고 있고요. 어, 이제 리조트 담벼락 경계와 건물 사이에도 어느 한 공간 버림없이 이렇게 작은 산책로들을 에, 만들었습니다. 이 디딤석들은 뭐 비싼 돌을 쓰지는 못했고요. 그냥 콘크리트 덩어리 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저의 정원이 더 좋은 거네요. 우리는 자연석을, 디딤석을 쓰고 있으니까.